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수업은 기후와 인간생활 배우도록 할 건데요. 제가 오티 때도 엄청 열심히 강조드렸죠. 기후 파트 엄청 중요하다고. 오늘 차근차근 기후 파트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기후를 뭘까요? 기후는 뭐랑 구분하셔야 되냐면 날씨와 구분하셔야 돼요. 오늘의 날씨라고 물어보나요? 오늘의 기후라고 물어보나요? 오늘의 날씨라고 물어보죠. 날씨는 매일매일 바뀌는 현상이에요. 그러나 기후는 뭡니까? 최소 삼십 년이 기준입니다. 자, 기후는 뭐다? 장기간에 걸쳐 삼십 년이 기준이라고 했어요. 장기간에 걸친 대기현상. 덥냐, 춥냐, 비가 많이 오냐, 적게 오냐와 같은 장기적인 대기현상을 뭐라고 한다? 기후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기후를 결정하는 어떤 요인들이 있겠죠? 걔들 밑에 보도록 할까요? 기후 요소와 기후 요소를 변화시키는 기후 요인입니다. 자, 일단 이 세 개부터 기억하세요. 누가 누구의 영향인지 볼게요. 기후는 누구에 의해 결정된다? 기후 요소에 의해 결정됩니다. 앞 글자만 따서 외웁니다. 기, 강, 바. 하나 더 할래요? 습. 자, 최소 세 개는 암기하셔야 합니다. 기후를 결정하는 기후 요소 셋 누구누구라고요? 기, 강, 바. 뭐라고요? 기, 강, 바. 반복하세요. 자, 뭐? 기, 강, 바. 문장을 완성해 볼까요? 기, 온, 강, 수, 바, 람. 기후는 기, 강, 바에 의해서 결정됩니다. 기후는 기, 강, 바에 의해 결정된다. 기온은 아주 쉽죠. 뭐 하냐? 덥냐, 춥냐. 덥냐, 춥냐가 기온이라면, 자, 강수는 어, 비가 많이 오냐, 아니면 비가 오지 않느냐. 바람은 일 년 내내 같은 바람이 부느냐, 계절에 따라 바람의 방향이 바뀌느냐, 이 정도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왜 어디는 덥고 어디는 춥고 누구는 비가 많이 오는데 누구는 비가 안 와서 난리야. 왜? 바로 누구 때문에? 기후 요인 때문이에요. 세세관계 기억하세요. 자, 기후는 누구에 의해? 기후 요소인 누구? 기, 강, 파에 의해 결정되고, 덥고 춥고 오고 안 오고 이건 누구에 의해서? 기후 요인에 의해서 나누어진다라는 거 기억하셔야겠죠. 첫 번째부터 보겠습니다. 위도.
아, 배운 거다. 그쵸? 선생님 유치할수록 잘 기억에 남는다고 했지. 뭐? 가, 위, 가, 위, 가, 위. 아메, 찌그러졌네. <laughs> 가위, 가위. 지구를 뭐로 자르면 가로로 자른 게 위도라고 했죠. 자, 위도입니다. 위도는 어, 여기가 위도가 영 도죠. 위도 영 도인 곳을 우리가 적도라고 부릅니다. 위도에 따라서 뭐가 달라진지 볼까요?